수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선생님들이 오픈을 해주면 학생들이 이제 풀게 됩니다. 학생들이 AI 진단평가를 응시하고 나면은 선생님한테는 데이터가 나오는데 그 AI 진단평가는 아직 수업이 진행되기 전에 푸는 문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단원에 연계된 이전 학교 그 문제가 있어요. 네, 현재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이면은 초등학교 문제가 나오겠죠. 네, 그게 그래서 이 결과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이 수업을 배울 준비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교과서에 있는 순서 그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미리 어떤 수업 준비를 해가지고 칠판에다가 막 뭔가 판서를 어떻게 해야 되지, 다른 에듀테크를 뭘 해야 되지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원래는 서책 교과서를 했을 때에는 그냥 선생님이 책 보고 이렇게 수업할 수는 없잖아요. 뭔가 아이들한테 보여줄 뭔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판서 계획을 세우거나 아니면은 칠판에 뭘 띄워줄 어떤 콘텐츠를 어디서 가져오거나 그런 작업들을 했었어야 되는데 AIDT 하나만 있으면은 사실 그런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학생들이 보는 화면, 선생님이 보여주는 화면 다 똑같고요. 여기에서 그냥 다음, 다음, 다음 눌러서 그냥 수업 진행하시면 돼요. 얘들아, 이번 시간에 뭘 배울 거냐면은 이런 용어 배울 거야. 그냥 재생시키면 돼요.
I like science.
네.
It's my favorite subject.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또 넘어가면 아까 이제 AI role play 이런 거 보여드릴게요. AI가 앞에 붙어 있으면 AI 기능이 들어있거나 수준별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AI role play는 교과서에는요 아주 조그만하게 여기에 있는 내용이에요. 사실 조그마한 거 보이시나요? 여기? 그거를 아이들한테 그냥 여기는 그렇게 됐어요. 친구들이랑 얘기해봐 하고 그냥 끝나요. 근데 그거를 이제 AI role play로 만들어서 실제로 AI와 함께 대화하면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역할극 놀이 하는 거예요. 처음에 그냥 전체적으로 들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다 따라할 수도 있고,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역할을 본인이 지정을 해가지고 본인의 역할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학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학습 결과 데이터가 발음, 억양 뭐 이런 것들을 AI가 분석을 해서 선생님께 알려줍니다. 점수화 시켜요. 예, 발음이 좋아요. 억양은 몇 점이에요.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해서 서책 교과서에서는 구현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다루고 있다. Speak Up에 대해서는 AI speaking이 보조해주고요. Sounds에 대해서는 AI Sounds가 보조해줍니다. 그런 식으로 AI 기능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끼워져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교과서 콘텐츠에 대한 설명 이제 그런 부분이고요. 그럼 AI 이거는 이제 학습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학습창의 기능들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북마크 있죠. 북마크는 그 책갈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나는 여기 AI Sounds 여기 북마크 해놓을래. 그리고 Before You Read 요것도 나는 북마크에 끼워 넣을 거야. 이렇게 북마크 해놓으면은 여기 목차에 보시면 북마크 모아보기 보이시죠? 네, 저기 클릭했을 때 내가 북마크 표시해 놓은 것들만 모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에게도 북마크 기능이 있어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수업 집중 버튼이 있죠. 학생들이 학습장에 들어와 있을 때 선생님이 수업 집중 버튼을 누르면 학생들이 선생님 화면으로 쭉 따라 들어오게 돼요. 혹시 학생으로 로그인 되어 계신 분들은 아마 여기로 이제 따라와 줬을 거예요. 학생들이 학습장에 들어와 있을 때 선생님이랑 같은 화면을 보게끔 하는 거, 딴 페이지 보고 딴짓하는 것을 방지해 주는 거예요.